누가복음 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그리고 예수님을 그 오심을 기다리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맞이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경에 보면 여러 그 다양한 각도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주님을 맞이하는데, 왕은 왕궁에서 이 소식을 듣고 유대인의 왕이 났다고 하니까 그 아이들을 다 죽이는 그 일이 벌어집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는 그 지역의 목자들이 삶의 가장 힘겨운 자리, 또 고된 자리에서 너희가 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보고 또 천사가 이르는 그 말을 듣게 됩니다. 복음주의 신학자인 로이드 존스는 이 사실에 대해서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를 베푸는 것은 옷을 잘 차려입고 또 마음가짐을 단단히 하고 어떤 특별한 장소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우리 보기에는 어, 이런 곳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우리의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 이 본문을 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이 들판에 있던 그 목자들이 주의 영광을 보게 되어지고 천사가 말하는 그 말을 듣습니다. 우리가 먼저 찬양을 할 때 영광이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찬양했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 영광이 보여지고 들려지는 것. 그 하나님의 영광이 누구냐? 바로 예수님이시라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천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고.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clears throat> 아, 여러분, 아, 저와 여러분에게 올해 가장 큰 일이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기쁜 일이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좋은 일이 무엇이었을까? 아, 가장 좋은 일이 어떤 일일까?
내 육신의 소원 이루어지는 그 자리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큰 기쁨, 또 가장 좋은 일들을 이루어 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 곁으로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가장 큰 일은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고 가장 기쁜 일은 예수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이고 가장 큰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 가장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큰 기쁨을 누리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다, 이렇게 선포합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사실은 이때 당시는 로마 시대잖아요. 이 구주라는 단어는 왕들이 전쟁에 나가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 로마 시내로 들어오는 개선문 앞에서 그 로마 시민들이 그 황제를 향해서 당신은 우리의 구주입니다 라는 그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즉 우리가 실패하고 죽고 패배하고 절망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를 살게 해주시고 우리를 승리하게 해주신 이 단어를 예수님께 사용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게 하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모든 풍성함과 부요로움을 누리게 하시는 그 구원의 통로로 우리의 삶의 자리 모든 부족한 부분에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와 축복을 이루시는 그 구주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누워있는 구유에 있는 아기를 우리가 본다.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여러분 어제 성탄 교회학교 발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그 순서 중에 캄보디아 우리 사람들이 그 찬양을 했어요. 특송을 했는데 그 안에 서미래 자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서미래 자매는 제가 얼마 전에 캄보디아에 있는 것을 사진을 통해서 봤어요. 근데 나중에 내려가서 들으니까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이곳으로 그 가방을 가지고 와서 특송을 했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한 사람이 주의 전에 와서 어, 이렇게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수고하고, 물론 캄보디아 현지에서도 선교사님들이 수고하시고 이 자리에 와서 얼마나 많은 섬김의 그 손, 손길들을 통해서 저렇게 바뀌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잖아요. 손가락을 크게 다쳐서 일 급 장애를 갖게 되어지고, 그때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으로 여러 모양으로 그 자매를 도와줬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돌아와서 공항에서 캐리어를 끌고 여기 와서 찬양대에 섰어요. 그뿐입니까? 우리 주변에 음, 아, 이런 분은 정말 소외되고 어, 정말 뵙기 힘든 아, 그런 어려운 분들이 아, 교회의 발걸음을 옮기는 그 어르신들이 있습니다. 아, 그분들이 발걸음을 옮기기까지 우리 성도님들이 아, 물심양면으로 아, 얼마나 수고를 하셨는지, 또 어제 주일학교 학생들, 또 어린 꼬맹이들을 많이 봤는데요. 어느덧 키가 쑥쑥 그냥 자라고, 예전에 그 아이들 눈빛은 거의 매의 눈빛이었는데 어느덧 그 눈빛이 사랑스러워지고 부드러워지고 또 이렇게 평안이 있는 눈빛으로, 키만 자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모양새가 달라지는 거예요. 얘들이, 우리 아이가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을까? 우리 섬기는 선생님들, 주변에 있는 분들의 그 눈빛을 보면 정말 그 안에 온 세계가 들어가도 모자랄 정도로 깊은 그리고 따뜻한 사랑의 눈빛을 그 선생님들의 그 품과 그 눈빛을 만난 아이들이 달라지는 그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 주변에 다치고 상하고 아, 고통스럽고 아픔이 있어서 다 모자름이 있어서 성전을 찾아 나오는데, 우리 성도들의 이 손길과 이 수고를 통하여서 이 아름답고 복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요즘에는 주차장에 차들이 많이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면 차들이 많이 막히더라고요. 얼마 전에 시내에서 갑자기 앞에 차가 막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마음이 왜 차가 막히지? 짜증이 나는 거죠. 그래서 누가 내 앞에 새치기해서 들어오지 않을까? 내가 어느 차선을 타야 좀 남들보다 뭐 몇십 초라도 빨리 아, 갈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런 염려를 아, 이제 긴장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아, 누가 끼어들지 않을까. 그럴 때 어떤 분이 파란 트럭이 이제 이렇게 아, 끼어들려고 할 때 창문을 내리시더라고요. 차 창문을 내리세요. 그래서 제가 옆, 옆 뒤에서 이렇게 보면서 긴장했어요. 소리칠까봐, 그 싸움이 날까봐 긴장을 했는데 세상에 그분이요, 손짓을 해가면서 그 표정이 너무 어, 선한 거예요. 그리고 양보를 해주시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아, 야, 저 사람은, 우리는 똑같이 차가 막히고 짜증이 나고 누가 끼어들지 않을까 긴장하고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그, 그 상황 가운데 똑같은 길을 가는데 저 사람은 어쩌면 저렇게 다른 사람에게 여유롭고 또 제가 그 보, 보는 모습 염려를 했다가 위로를 받게 되어지고, 야, 정말 좋다, 그런 생각이 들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위로를 받았어요. 여러분, 이게 세상뿐만이 아니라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똑같이 어렵고 똑같이 장애물이 있고 똑같이 손해를 당, 아, 보지 않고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손해보지 않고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세상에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마지막에 그러시죠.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우리 중에는 평화로다. 아, 똑같은 길, 똑같은 어려움, 똑같은 경쟁, 똑같은 긴장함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 성도들이 여유롭고 또 따뜻하고 그 깊이가 한이 없는 사랑의 눈빛으로 그 어려운 사춘기 아이들, 그 아이들을 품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고 그 가슴으로 품어주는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졌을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 모두에게는 한없는 평화가 되어지는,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이렇게 합니다. 내가 새롭게 되어졌다고. 나는 이제 예전의 사람이 아니라고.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내 모든 것이 바뀌었다고.
저와 여러분의 삶이 입술의 모든 말, 내 성품 하나, 눈빛 하나에게까지 하나님에게는 한없는 영광, 그리고 모든 사람, 할 수만 있거든 모든 사람들과 평화하라, 화평하라. 이 하나님의 자녀되는 그 화평케 하는 자의 그 예수님은 이 삶을 너희는 빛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인격에서 빛이 나고 내 눈빛에서, 내 입에 담는 말에서 내 성품이 빛이 나고, 오늘 새벽 말씀이 너희는 하나님의 영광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너희는 나의 영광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영광이라 할 때 내 지혜, 내 능력, 다른 사람들이 못하는 그 업적을 이루고 봐봐 봐봐 이거 내 작품이야, 너희들이 못하는 거 이렇게 행했어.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보시고 너희가 내 영광이다. 그 하나님을 만난 사도 바울은 우리 성, 모든 성도들을 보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께서 강림하시는 그날에 당신들은 나의 기쁨이고 나의 영광이고 나의 면류관이고 나의 자랑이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천하 모든 만민이 진리를 알고 구원을 얻기를 원하시고 한 사람도 멸망당하기를 원치 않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눈빛으로 우리는 그러잖아요. 누구한테 영광이라고 할까? 우리 자녀들한테 그러지 않습니까? 너는 내 힘이야, 내 자랑이고 내 면류관이야. 너는 내 영광이야. 아, 이 말은 사랑하는 사람한테 할 수 있는 말이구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 너는 내 영광이다. 이 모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평강이 되어지는 것은 저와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께서 찾아오셔서 진정한 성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되어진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 우리 삶 안에 하나님이신 그 아기 예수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영존하시는 아버지로, 평강의 왕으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심으로 천하 열방을 향하여서 일어나 빛을 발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한없는 하나님의 평강을 이루는 진정으로 예수님이 그냥 일 년에 한 번 예수님의 탄생은 하늘의 영광이고 우리에게는 평화다 선포되어지는 기념하는 삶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성도들의 모든 매일의 삶, 순간순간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요 천하 열방을 향해 하나님의 복음의 소식을, 평강의 소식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